청정한 환경을 완성하는 동시에 역동적인 주행 경험을 선사하는 그린 퍼포먼스. 모빌리티의 발전은 powertrain의 혁신에서 시작되기에 세상은 이전에 없던 새로운 기술을 요구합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 우리가 있죠. 클린 모빌리티를 향한 우리의 집념은 모든 친환경 자동차를 아우르는 차세대 전동화 솔루션을 탄생시켰습니다. 친환경 시대의 시작을 연 하이브리드 기술은 이제 그 어떤 변화와 요구에도 발맞출 수 있는 확장 가능한 솔루션으로 발전했습니다. 효율적이고 다이나믹한 친환경 driving을 모두가 즐길 수 있도록 다양한 하이브리드 시스템 아키텍처를 완성해 나갑니다. 이제 우리는 새로운 심장으로 움직이는 자동차에 걸맞은 근본적인 혁신을 이루어 나갑니다. 새로운 통합구조의 powertrain은 보이지 않는 자동차 속 공간을 더욱 자유롭게 설계할 수 있도록 하죠. 우리의 powertrain은 connectivity 기술로 앞으로 펼쳐질 주행 환경을 미리 예측하여 스스로 제어하는 지능형 솔루션으로 거듭납니다. 새로운 시대를 앞당길 모든 가능성, 우리의 솔루션에 담겨 있습니다. 매일 우리는 새로운 한계를 마주합니다. 매일 또 다른 가능성에 도전하며 더 나은 미래를 향해 한 걸음 나아가죠. 청정한 에너지로 움직이는 친환경 전동화의 시대. 마침내 우리의 솔루션으로 완성될 것입니다. 현대트랜시스.